안녕하십니까. 팔체질연구소 방송 묵계이상원입니다. 자, 오늘은 어, 연구소에서 진행한 그 치료 임상 사례를 한 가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멀리 경북 북쪽에서 대구 연구소로 오십 대 부부가 함께 상담을 오셨습니다. 두 분 모두 건강 상태가 좋지 않았습니다. 부부는 협심증을 앓고 계셨고 아내분은 부정맥으로 인한 심장 압박감과 함께 뇌수막종 수술 후유증으로 힘들어했습니다. 방광염도 있으셨고요. 체질 상담을 진행한 후에 섭생 방법과 도움이 되는 건강식품을 안내했습니다. 사모님의 건강 상태가 특히 안 좋으신데 한 달 뒤쯤에 다시 외국으로 출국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이, 삼 회 정도 건강 상담을 받으면서 침과 부항을 같이 해보시겠냐고 제안을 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방문했을 때 침법 적용과 함께 살부항을 해드렸습니다. 외국에 나가시면 제가 도움을 드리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다음에 오시면 사혈부항 방법을 직접 저한테 배워서 외국에서도 부항 시술을 계속했으면 좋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침과 사혈부항을 실시한 직후에도 몸 상태가 많이 좋았는데 세 번째 방문했을 때도 그런 몸 상태가 유지되고 있는지 궁금해서 물어보았습니다. 자, 아래의 그 영상은 어, 이분들과 상담하면서 나눈 대화 내용입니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한번 두 번째입니까? 세 번째입니까?
세 번째.
아, 세 번째입니까? 벌써 세 번째네요.
네.
네, 처음에 오실 때 힘이 너무 없어 보이셨는데 네, 많이 좋아졌습니까?
<laughs> 네, 지금 좀 많이 좋아졌어요. 네.
원래 처음 오실 때 그 힘들었던 증상들 한번 쭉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네, 처음에 왔을 때 사실 부정맥 증상 때문에 왔는데, 예, 가슴이 떨리면 너무 피곤하고, 이렇게 정신도 혼미해지고 막 그랬었는데, 네, 많이 두근거리고, 네.
예, 부정맥이 있었고, 예, 예, 가슴도 많이 두근거리셨겠네요. 안정이 안 되고 부정맥 때문에.
근데 지금은 부정맥이 완전히 없어지진 않았지만, 그래도 가슴이 막 떨릴 때, 그 제가 뭐라 그러나, 힘들거나 그렇지 않고 되게 편안, 편안해요.
예, 예.
제가 못 느낄 정도로.
그럼 그 가슴도 안정됐지만 마음도 아마 편안하실 거예요. 그죠?
네네네.
예, 예.
어, 좀 시원한 느낌이 있어요.
왜냐하면 심장은 마음이 모이는 곳이거든요.
네.
심장 기능이 안정이 되면 마음조차도 마음 심리적인 부분도 차분하게 안정이 됩니다.
음, 음, 네.
편안해지고.
네.
또 다른 것도 좀 힘드신 증상이 또 많았죠.
네. 사실 그날 방광염 증상이 있었거든요.
아, 방광염도 있으시고. 예,
네. 근데 이제 그 피곤하면 방광염이 한 번씩 와요.
예.
근데 그날 있었는데 또 침 맞고 지금 없, 없어졌고.
예. 아, 방광염도 없어졌어요.
네,
그 좋아지신 게 제가 이제 체질적으로 간도 약하시잖아요.
네,
간이, 간이 제일 약하고 신장도 약하시잖아요.
네,
이 신장 치료를 좀 많이 했거든요. 예, 이 신장이 좋아지니까 부부지간인 방광도 같이 좋아진 거예요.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사혈하고 좋아진 것 같아요, 저는.
예, 사혈하고 침으로 이제 그 신장을 보하는 강력한 침법 쓰고 두 가지가 다 결합됐던 거죠.
네, 네, 네.
부항도 효과 좋습니다. 한 번만으로도 효과가 나타나요. 좀 있었죠.
네, 머리에 뇌종양 수술을, 예, 팔 개월 전에.
뇌종양 수술하셨고요. 예. 아, 지금 종양이 완전히 제거 다 된 겁니까?
뇌종양, 아니요, 좀 남아있어요.
종양이 남아있어요?
그러니까 위치가 안 좋은 부분은 제거를 못하고 좀 남아있어서 그거를 또 검사해서 더 자라게 되면 방사선을 해야 된다고 하셨는데 안 자라기를 바라는 거죠.
아, 아, 음, 네. 아, 아, 한 번 수술하셨는데 또 수술하시면, 아, 몸에 그 데미지가 말할 수가 없죠.
<laughs> 안 되죠. 네,
뇌수막종이었다, 그죠?
네, 뇌수막종.
예, 예. 그 한마디로 좀 종합병동이셨는데, <laughs> 얼마 컨디션은 많이 좋아지네.
오늘 많이 좋아요.
예.
네,
그래서 사실 그 쉽지 않은 병인데 세 번 치료 만에 이렇게 빠르게 좋아진 거는 사실 거의 기적적인 거예요.
네, 감사하죠.
예.
<laughs> 네,
뭐 일 년이 되고 뭐 치료를 또, 또 적극적으로 하셨으니까 그렇죠.
네, 잘 해주셔서 그렇죠.
예.
네,
오늘도 그러면 보고 머리 쪽에 이제 뇌수술 하셨으니까 이 백회 쪽에 뜸을 뜨시고 또 침도 좀 맞으시고 그래 하시면 계속해서 증상이 아마 좋아지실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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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그러면 맥하고 그 몸 상태하고 한번 다시 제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네,
예, 맥 한번 잡아볼까요? 또 부정맥이 어떤지.
네,
음, 지금 맥상으로 부정맥 없어요.
네. 없을 때도, 네, 없을 때도 있고, 있을 때도 있고.
예, 부정맥이 지금 사라졌어요. 예, 컨디션 좀 떨어지면 다시 오는데, 근데 그전만큼 막 수시로 오는 건 아니고 아주 가끔, 그죠?
그, 예, 예. 어, 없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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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맥으로는 어쩌면 현재는 부정맥이 없어요.
네.
그럼 지금 맥도 지금 그전보다 훨씬 힘이 있어요.
밥맛도 좋고, 예, 예,
밥맛도 좋아지셨고, 이제 맥상으로도 지금 폐맥, 폐맥도 안정을 찾았고, 소화기맥도 지금 괜찮아요.
네, 네,
다만 아직까지 원기가 기력이 완전하진 않아요.
네, 네,
아직도 조금 몸이 무겁거나 약간 피곤하고 몸이 깔아주고 그런 느낌은 조금 있을 거예요.
네, 네, 있어요.
이쪽 맥이 지금 상대적으로 약하거든요.
네,
이쪽도 한번 보겠습니다. 심장하고 간하고 콩팥도 어떤가 한번 볼게요.
음, 이쪽도 그전보다 좋아요.
네.
근데 이쪽은 조금 부족한 거는 심장 기능이 조금 부족해요.
네.
근데 여자분들은 거의 대부분 다 심장이 약해요.
네.
다 피가 부족하고 자궁 문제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심장맥이 정상인 분들은 열 명 중 한 명 될까 말까 하거든요.
네. 아,
그래서 지금 맥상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어, 좀 심한 증상을 앓았다는 느낌이 안 들 정도예요.
네.
예, 희망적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한번 복진하게 해보겠습니다.
네. 네.
지금 상태 어떤가? 통증 좀 있습니까?
네, 걱정
이쪽에 약간 있다, 그죠? 그 처음 할 때는 여기 좀 되게 많이 아파 기겁하셨거든요.
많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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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그 정도는 아니고 약간 남아있는 정도. 이 말은 소화기능이 지금 정상으로 좀 돌아왔다는 얘기예요.
예.
자, 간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아파요.
여기는 아프시다고요? 이쪽은 약간 덜하고. 예. 예.
네,
너무나 오랫동안 힘들게 알아오셨기 때문에 뭐 한두 번으로 완치되진 않아요.
네, 네,
이게 이 통증이 이제 계속 완화되고 있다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네, 네,
근데 침을 맞고 나면 또 이 통증이 또 가라앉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병은 이제 좋아지는 게 이렇게 좋아졌다가 다시 또 약간 내려갔다가 또 올라갔다가 계속 반복합니다.
음, 네,
하는데 문제는 길게 보면 계속 상승 곡선 그린다는 거죠.
네,
네. 자, 그럼 한번 백 회 뜸 뜨시고 침 맞고 그냥 하겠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연구소에서 어, 이 진행한 건강상담 내용을 어, 위에 방송 내용으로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요약하면 부정맥으로 인한 가슴 떨림, 뇌수막종 수술, 방광염, 만성피로, 소화불량 등의 온갖 증상으로 힘들어하시던 오십 대 여성분의 치료 사례였습니다. 두 번 치료하고 난 결과로서 아직 완치를 논할 단계는 아닙니다. 사실 이분의 병은 현대의학이나 일반적인 동양의학으로는 치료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정확한 팔체질 진단을 토대로 정확한 대체요법과 효과적인 침법을 적용하면 충분히 치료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완전한 건강회복을 통해 새로운 삶의 희망을 가질 수 있도록 앞으로도 최대한 도움을, 어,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임상사례 한 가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 방송에서 다시 뵙겠습니다.